시골에 집을 샀다. 이사를 오고 나서야 이곳이 이미 다른 이에게 점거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무단침입, 불법 점거, 식량 약탈이 일상인 그들의 이름은 길고양이다. 처음 이사를 오자마자 나는 매일 이곳에 기웃거리는 고양이가 있다는 걸 알았다. 그의 이름은 얼룩. 성별은 제거되지 않은 뽕알로 분간했다. 귀가 멀쩡한 걸 보면 티엔알도 안 된 것 같다. 티엔알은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 사업이다. 시골에서 길고양이의 번식 여부까지 신경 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얼룩은 이사 초반에 가장 많이 보이던 녀석이다. 집에 고양이가 산다는 걸 알게 된 나는 신이 나서 부모님 집에 있던 고양이 밥을 훔쳐왔다. 나는 매번 그가 보일 때마다 조공을 바치며 그의 관심을 끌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그는 겁 많은 고영이었다. 두 달 넘게 밥을 줘도 나는 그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다. 얼룩에게 인간은 먹이를 주는 털없는 괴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그러나 늙고 지친 고영은 더 이상 사냥을 하기가 싫었고 인간은 못생겼지만 공짜 밥은 맛있었다. 그래서 그는 밥 시간이 될 때마다 인간을 찾았다. 얼룩은 점점 더 경계를 늦췄고 난 그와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다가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우! 야, 너무 세게 무는 거 아니니? 어, 아프잖아.
난 영원히 얼룩과 친해질 수 없을 것 같다. 한편 얼룩의 묘생이 조금 편안해졌을 때 신진 세력이 등장했다. 그의 이름은 노랭. 그는 얼룩스보다 두 배는 큰 뽕알을 가진 젊은 수컷이다. 시골 길고양이답게 중성화가 안 됐고 따라서 그는 상당한 포스를 자랑한다. 노랭은 삼 년이 넘도록 옆집에서 잠을 청하고 있지만 밥까지 얻어먹는 데는 실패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머리에만 털이 난 호구 하나가 이사왔다는 소식을 듣는다. 동네 영감탱이 얼룩이 그 호구의 주인이 됐다는 것도. 노랭은 얼룩의 자리가 탐이 났다. 그래서 노랭은 그날부터 털없는 괴물이 내놓는 먹이를 두고 얼룩스와 신경전을 벌였다. 낡은 얼룩 따위에게 공짜 먹이를 뺏길 수 없었던 것이다. 결국 얼룩을 완전히 쫓아낸 노랭은 이 집을 불법 점거했다.
이제 제 겁니다.
그는 무례한이었다. 세월 좋게 누워있다가도 인간만 눈에 띄면 어김없이 하악질을 했다. 고영 세계에서 하악질은 쌍욕이라는데 밥주는 노예에게 매번 쌍욕이라니 인성 쓰레기임에 틀림없었다. 노랭의 폐악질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미 배불리 먹었음에도 음식 냄새만 나면 인간은 고영에게 지배당하고 있다. 노랭의 폭정에 시달리고 있을 때 또 다른 나그네가 등장했다. 그의 이름은 애교. 세 고양이 중 가장 뽕알이 크며 덩치도 큰 파워 고영이다. 강력한 그는 다른 고영들에겐 공포의 대상이다. 그는 인간에게만 살갑다.
만져줘, 만져줘.
인간 앞에서 애교는 넉살 좋은 수다쟁이다. 가끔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그는 고영의 모험담을 들려준다. 그의 수다는 사람을 녹이지만 사실 모든 것은 대가가 따른다. 애교는 한껏 애교를 부리며 말한다.
새끼야, 고기 내놔.
하지만 인간은 즐기기만 할 뿐이다. 인간은 집에 고기가 없는 모양이다. 인간이 내놓는 사료는 애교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 뜯어낼 것이 없다고 판단되면 애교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간다. 물론 혹시 모르니 삼, 사일에 한 번씩 다시 들려주는 것은 잊지 않는다. 그리고 매번 방문할 때마다 애교는 생각한다.
고기 내놔. 없어?
이 새끼 상도가 없네.
나는 한 번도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다. 랜선으로만 고양이를 귀여워하길 삼십 년째. 이사를 온 지금 실물 고양이를 보게 된 것이 감개무량하다. 먹이를 직접 주고 동영상도 직접 찍는다. 사실 지금도 평소엔 고양이의 털끝 하나 못 건드리는 랜선 집사나 다름없지만 불만은 없다. 고양이의 존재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기 때문이다. 나도 이제 고양이 있다. 우리 집 고양이는 아니지만 밤노예나 다름없지만 그래도 나도 이젠 고양이가 있다. 오늘의 날씨, 고영한 날씨, 변덕스럽다. 칭찬할 점, 고영스 밥 미리 주문함. 참된 노예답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